네, 여러분들 제 방송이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귀감되는 방송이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끝. <laughs> 수고하셨어요. 감독님, 마당에서 차 한잔하고 가실래요?
네. 어, 어, 그럴까요?
가세요. 올라가세요.
네, 그, 그 조감독 이거 좀 장비 좀, 좀 정리 좀 해줘. 네.
감독님, 우리 그때 저도 되게 잘 불리고 바빴고 감독님도 되게 바쁜 시즌이 있었잖아요. 우리가 그때가 언제였지? 그게 언제였더라?
어, 어,
그게 언제였더라? 그게
저 선생님, 저 지금 와이프가 지금 너무 지금 기다려가지고 아 지금 아, 좀 빨리 좀, 좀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, 지금.
갑자기? 아, 뭐, 왜 갑자기 왜?
아 와이프가 오늘 출산한대요, 오늘.
갑자기?
<laughs> 아 지금 아버지 그 아 친구 아버지 돌아가셔가지고 아 저, 저 지금 잠시만요. 저 지금 좀 빨리 좀 가볼게요, 지금.
뭐래?
좀 빨리 좀 가볼게요. 가보겠습니다. 저, 저, 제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들어가 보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 감독님, 어디 가세요? 천왕봉 가셔야죠.
안 돼!